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복되는 죄를 짓는 선조들의 역사를 보고도 깨닫지 못해 강한 나라를 세워줄 메시아를 기대하다가 정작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못 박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예수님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어떤 구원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바이블 티엠아이의 마카리오스입니다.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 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이 아닌 마을에 거주한 사람들의 명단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말씀을 대하는 태도, 예수님을 믿는 이유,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하는 것들에 대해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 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맛다냐의 증손, 하사뱌의 손자, 바니의 아들 웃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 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주었기 때문이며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곧 므세사벨의 아들 브다히야는 왕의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노래하는 사람들은 왕의 명령대로 정해진 일을 했습니다. 이십삼 절에 기록된 왕은 다윗 왕으로 해석하는 신학자들과 페르시아 왕으로 해석하는 신학자들로 나뉩니다. 다윗 왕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은 성전의 율례대로 할 일을 정해주었다고 해석하며 페르시아 왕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은 정치적인 이유로 예루살렘의 예배를 페르시아 왕이 지속하기를 원했다고 해석합니다. 어떤 식으로 해석하든 분명한 것은 노래하는 사람들이 날마다 할 일을 정해준 왕의 명령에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노래하는 사람들의 태도가 바로 그리스도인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노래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대로 노래를 한 것이 아니라 왕의 명령을 따라 노래를 했습니다. 즉 이들의 순종의 기준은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경험이 아닌 왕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순종의 기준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순종은 구체적으로 타락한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성품으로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거룩함으로 순종하는 구체적인 방법 중 대표적인 것이 구약에서는 십계명으로 대표되는 광야에서 받은 이스라엘 백성의 율법이고, 신약에서는 팔복으로 대표되는 산상설교에 기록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리스도인의 윤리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순종의 기준이 우리의 생각이나 교회의 전통이 아니라 율법과 새로운 본성이 보여주고 있는 하나님의 거룩함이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노래하는 사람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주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할 일을 정해준 일에 순종했다는 말은 날마다 명령을 받았거나 날마다 할 일을 미리 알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과 항상 동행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걸어가시는 길을 매일 물어야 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알기 위해 말씀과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더 나아가 날마다 할 일을 이해하고 있을 만큼 거룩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경험하는 것이 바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특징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떠합니까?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저는 과거에 여러분이 어떤 위대한 경험을 했는지 물어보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물어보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과거, 현재, 미래와 상관없이 항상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 즉 새롭게 태어난 거룩한 본성을 이 땅에서 증거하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럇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또 예수아와 몰라다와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시글락과 므고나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에느림몬과 소라와 야르뭇에 거주하며 또 사노아와 아둘람과 그 마을들과 라기스와 그 들판과 아세가와 그 주변 동네들에 살았으니 그들은 브엘세바에서부터 힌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윌리엄슨이라는 신학자는 브엘세바에서부터 힌놈의 골짜기까지는 전통적인 유다의 상속지를 완벽하게 합리적으로 요약한 표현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망하지 않는다고 믿었던 유다 백성들은 유다가 망하면서 매우 혼란스러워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런 유다의 백성들에게 유다의 상속지에 장막을 쳤다며 다윗의 나라의 회복이 시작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 언약이 성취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찬란하고 강력했던 다윗 왕국의 회복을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메시아, 강한 능력과 힘으로 주변국들을 굴복시켜줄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은 이천 년이 넘게 나라를 되찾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는 정치적이며 나라의 독립을 시켜줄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성막을 완성한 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구조사를 했을 때와 매우 유사한 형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장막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죽지 않기 위해 필요한 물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장막을 치다라는 표현은 예수님의 희생제사를 통해 죄가 용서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윗 언약의 성취는 다윗 왕 시대 때와 같이 강력한 나라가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타락한 인간이 다윗의 후손이신 예수님을 통해 거룩한 하나님 나라에 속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복되는 죄를 짓는 선조들의 역사를 보고도 깨닫지 못해 강한 나라를 세워줄 메시아를 기대하다가 정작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못 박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예수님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어떤 구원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세상에서 우리를 강하게 만들어줄 예수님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타락한 세상 속에서 거룩하게 하실 예수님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만약 저와 여러분이 아직도 세상에서 우리를 강하게 만들어주실 예수님을 기대하고 있다면 구약에 기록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유에 대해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장막 안에 거하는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베냐민 자손은 게바에서부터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아나돗과 놉과 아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깃다임과 하딧과 스보임과 느발랏과 로드와 오노와 장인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느헤미야 성벽 재건에 기록된 명단들을 보면 이스라엘 전 지파가 아닌 유다와 베냐민 지파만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머지 열 지파의 이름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인과 결혼해 사마리아인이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 즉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렸습니다. 정체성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을 잘 보십시오. 이들은 산발랏을 필두로 성벽 재건을 방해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이방인과 결혼하지 않는 개혁을 할 때 더 이방 문화에 몰두했습니다. 그 결과 성벽 재건의 명단에 포함되지 못했습니다. 성벽 재건 명단을 천국 시민 명단을 예표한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비참한 결과를 가져온 것입니다. 저는 세상의 문화를 배척하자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세상의 문화를 잘 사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세상의 문화를 사용할 때 정신 차리지 않아 세상의 문화에 빠져 정체성을 잃은 사람들의 예가 넘쳐납니다. 세상의 문화를 사용하는 것이 죄가 아니지만 세상의 문화에 빠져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것은 분명히 죄입니다. 여러분이 세상의 문화에 빠져 정체성을 잃어버린 그리스도인은 아닌지 점검하십시오. 그리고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의 문화에 빠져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하여 항상 깨어있으십시오. 제가 생각할 때 현대시대에 가장 영향을 주는 신은 돈입니다. 그리고 현대시대 문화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중독이라고 생각합니다. 현대시대에서 돈이 없이 살 수 있는 그리스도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핸드폰 중독, 미디어 중독, 일 중독, 심지어는 사역 중독 등에 빠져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돈, 핸드폰, 미디어, 일, 사역 등을 사용함에 있어 항상 깨어 경계함으로 세상의 신인 돈과 세상의 문화인 중독에 빠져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적용하고 싶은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을 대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태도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메시아를 기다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유에 대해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습과 비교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하는 것이 여러분에게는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하는 것과 어떻게 싸우고 있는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